오늘 한국의 메이저리거 이정후와 김혜성이 동시에 날아올랐습니다. 이정후는 다시 크게 날아오르는 홈런으로 팀을 승리로 이끄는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김혜성은 연속 안타의 엄청난 스피드를 보여주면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김혜성은 오타니의 안타의 1루에서 달리면서 갑자기 놀라운 변화를 주면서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김혜성의 야구 센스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장면이었기 때문입니다. 중계진들도 저 순간에 저렇게 빠른 판단을 할 수 있는 선수는 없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오늘 미국 매체들은 김혜성의 활약으로 다저스가 완전히 새로운 팀이 되었다는 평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장타에 의존하면서 통쾌하면서도 동시에 답답했다는 평가를 받는 다저스가 주루플레이 전략이 가능한 팀이 되었다는 주장입니다. 임시 대체 선수가 이제는 다저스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선수가 되었다는 극찬까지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정후와 김혜성의 활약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이정후는 오늘 시카고 컵스와의 경기에서 샌프란시스코가 2대0으로 앞선 2사 1루 볼카운트 2볼 1스트라이크에서 레아의 4구째 시속 93.9마일 패스트볼을 받아쳐 우익수 뒤 담장을 훌쩍 넘겼습니다. 비거리 385피트, 발사각 24도, 타구 속도가 무려 105.4마일이 찍힌 총알 타구였습니다. 시즌 4호 홈런이자 지난달 14일 뉴욕 양키스전 이후 22경기 만에 나온 홈런입니다. 김혜성은 2경기 연속 안타로 1안타 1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주루 실패와 수비의 실수가 있었지만 미국 중계진들은 김혜성을 향해 극찬을 쏟아낸 장면이 있었습니다. 김혜성은 5회 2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중전 안타로 출루했으나 이후 1루에서 리드를 너무 길게 가져가다 견제에 아웃되었습니다. 7회 초 김혜성은 무사 1루에서 1루 방면 땅볼을 때렸지만 빠른 발로 살면서 병살타를 막은 김혜성은 다음 타자 오타니의 우익수 방면 2루타 때 그대로 1루에서 홈까지 들어오며 동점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김혜성은 1루에서 2루로 달리던 도중 갑자기 과감하게 직선 코스를 벗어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순간 판단으로 홈까지 달릴 정도의 속도와 파워를 만들기 위해 큰 원을 그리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만약 직선 코스로 그대로 달렸다면 3루에서 홈으로 내달릴 때 바깥으로 크게 벗어나고 1초의 차이로 태그 아웃당할 수도 있다는 판단이었기 때문입니다. 빠르고 정확한 판단으로 김혜성은 홈까지 무사히 들어왔고 마이애미 수비는 홈으로 공을 던지는 것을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김혜성의 판단과 엄청나게 빠른 발로 만든 완벽한 주루 플레이였습니다. 미국 중계진들이 이 장면을 두고 정말 놀랍다며 정말 다저스가 원하는 선수이다라는 칭찬을 쏟아낸 이유입니다. 오늘 다저스가 마이애미에게 5대4로 아깝게 패배했지만 김혜성의 주루 플레이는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김혜성의 활약으로 다저스의 경기 스타일이 완전히 새로워졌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 두 경기 만에 김혜성의 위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오늘 경기가 있기 전에도 이미 김혜성은 강등되지 않을 것 같다는 속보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단 세 경기 만에 김혜성은 반드시 필요한 존재가 되었고 로버츠 감독까지 계속 선발이 될 것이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김혜성은 지난 3일 토미 에드먼이 부상을 당하면서 임시 대체 선수로 call-up되었습니다. 에드먼이 오른쪽 발목 염증으로 10일 부상자 명단에 올랐기 때문에 선발 자리가 불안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현재 미국 매체들은 김혜성이 내려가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김혜성은 4일 애틀랜타전 9회 대수비로 나서 역대 28번째 코리안 빅리거로 이름을 올린 뒤에 5일 애틀랜타전 대주자로 투입돼 데뷔 첫 도루 성공으로 한국인 12번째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6일엔 마이애미 말린스 상대 9번 2루수로 선발 출전해 데뷔 첫 안타, 득점, 타점을 차례대로 올리며 4타수 2안타 1타점 1득점 1도루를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두 경기 연속 안타에 놀라운 주루 플레이까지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8회 수비 때는 유격수로 이동해 멀티 포지션 소화 능력까지 보여주었습니다. 김혜성이 없는 다저스와 완전히 달라진 분위기이고 전략이 가능해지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김혜성의 LA 다저스 합류는 단순한 선수 영입을 넘어 팀의 전통적인 경기 스타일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의 빠른 발과 주루 능력은 다저스의 공격 전략에 새로운 차원을 추가하며 팀의 전반적인 플레이 방식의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과거 다저스는 홈런과 장타에 의존하는 공격 스타일을 선호해왔습니다. 강력한 타선과 파워를 앞세워 점수를 올리는 전략은 많은 승리를 가져왔지만 때로는 상대 투수의 컨디션이나 경기 상황에 따라 득점이 어려워지는 한계를 보였습니다. 특히 빠른 발을 활용한 주루 플레이가 부족하여 기동성 있는 공격 전개에 제약이 있었습니다. 다저스의 전통적인 공격 스타일이 홈런 등 파워 중심이라는 사실은 아주 유명합니다. 다저스는 오랫동안 홈런과 장타에 의존하는 공격 전략을 구사해왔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정규 시즌에서 높은 득점력을 보장하며 팬들에게도 큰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2024 시즌에는 홈런 233개를 기록하며 내셔널리그 1위를 차지하는 등 파워 중심의 공격이 빛을 발했습니다. 다저스의 공격 전략은 홈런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제로 2024 시즌에는 홈런을 기록하지 못한 경기에서 16승 33패로 승률이 급감했습니다. 반면 홈런을 2개 이상 기록한 경기에서는 59승 10패로 높은 승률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전략은 상대의 팀이 적극적으로 대응하면서 확실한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상대 투수진의 집중 견제와 변칙적인 수비 전략에 의해 홈런 생산이 줄어들면서 득점력이 급감하는 현상이 반복되었습니다. 특히 단기전인 포스트 시즌에서 이런 단점이 두드러지면서 승리의 문턱을 넘지 못하는 실패를 거듭했습니다. 예를 들어 2023년 포스트 시즌에서는 팀 타율이 1할 7푼 7리에 그치며 중심 타선의 무기력함이 뚜렷이 나타났습니다. 다저스 팬들은 이러한 공격 전략에 팀의 공격 전략이 지나치게 홈런에 의존하고 있으며 다양한 공격 옵션이 부족하다고 지적합니다. 또한 주루 플레이와 같은 세밀한 전략의 부재에 대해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다저스 팬들은 다저스는 홈런에만 의존하면 안 된다, 다양한 공격 옵션을 활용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팀의 전략 변화 필요성을 요구해왔습니다.
다저스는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공격 전략의 다양화를 모색해왔습니다. 최근에는 주루 플레이와 같은 세밀한 전략을 강화하고 다양한 공격 옵션을 활용하는 방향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이는 포스트 시즌에서의 성공을 위해 필수적인 변화로 평가됩니다. 다저스는 그동안 선수 영입과 트레이드를 통해 빠른 발과 주루 능력을 갖춘 선수를 영입해서 공격 옵션을 확장하기 위해 고민해왔습니다. 이런 상황에 김혜성이 합류하면서 단번에 다저스의 경기 스타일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김혜성의 빠른 발과 뛰어난 주루 능력은 다저스의 공격 전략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김혜성의 도루와 기민한 베이스 러닝은 상대 수비를 흔들고 득점 기회를 확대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김혜성은 이루수, 유격수, 중견수를 소화할 수 있는 멀티포지션 능력을 갖추고 있어 팀의 수비 유연성도 향상되고 있습니다. 다저스의 데이브 로버츠 감독은 김혜성에 대해 그는 클럽하우스에 많은 에너지와 흥분을 가져다주고 있다. 팀원들 모두 그를 좋아하는 것 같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오타니 쇼헤이와의 호흡도 인상적이며 두 선수의 시너지가 팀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실제 미국과 일본, 한국에서 오타니가 김혜성의 안타와 득점에 크게 기뻐하는 모습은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김혜성의 데뷔 첫 안타에 오타니 쇼헤이, 사사키 로키, 엔리케 에르난데스, 미겔 로하스 등은 소셜미디어에 축하했습니다. 김혜성은 6일 경기 전 다저스 중계 채널인 스포츠넷과 인터뷰에서 마이너리그에서 많은 수비 포지션을 보면서 준비했다. 빅리그에서도 수비나 주루로 보탬이 되고 싶다며 가족을 보고 싶은 것을 빼면 미국 생활에 만족한다. 미국 생활에 많이 적응한 상태라며 더 좋아질 것을 자신했습니다. 이정후의 활약에 김혜성까지 더해지니 한국 야구팬들은 더 행복해지고 있습니다.